안녕하세요 용사님들. 언제나 여러분의 편인 윤영자 CM 윤영입니다. 여러분, 첫 국왕이 탄생한 지 벌써 한 달이 흘렀습니다. 왕을 끌어내리기 위해 도전하는 공성 문파들과 국왕의 지위를 지키려는 수성 문파들 간의 2차 대전쟁이 지난 일요일에 펼쳐졌습니다. 우선 전체 서버들의 비천성 점령 현황을 살펴보고 가시죠. 수성에 성공해 지난달과 같이 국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문주님들과 문파도 보이고 새롭게 국왕 자리에 오른 문주님들도 보이시네요. 특히 도간 3서버와 실용 1, 2서버는 이번이 첫 공성전이었죠. 새롭게 국왕의 자리에 오르신 싸이월드, 압도, 동일TV 문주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미르 대륙에서 어떤 전쟁들이 펼쳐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용사님들에게 가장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서버는 다름 아닌 천도 4서버였는데요. 천도 4서버에는 싸우라비와 반싸우라비 진영의 유명 용사님들이 대거 이동해 별들의 전쟁을 준비했었죠. 하지만 입찰 단계에서 싸우라비양 문파가 상위 입찰에 성공하면서 공성 자격을 획득했고 결국 싸우라비2 문파는 비천성의 왕좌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로써 싸우라비 문파는 사북 2, 사북 3, 천도 4서버 등 무려 3개 서버의 왕좌에 군림하며 굉장히 큰 세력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천도 4서버의 전쟁이 불발되고 나자 그곳에 모여있던 영웅들은 새로운 전쟁을 찾아 흩어졌습니다. 그중 몽촌 1서버와 몽촌 3서버가 특히 주목을 받았죠. 몽촌 1서버는 가락문주님이 이끄는 나랑너랑 문파와 데이티비 문주님이 이끄는 니캉네캉 문파의 전투가 펼쳐졌습니다. 나랑너랑 문파는 김재원 캐릭터를 앞세웠고 니캉네캉 문파는 지오아제 캐릭터를 앞세웠는데요. 전사의 두 절대자들이 만난 만큼 1시간 동안 치열한 혈투를 펼쳤고 결국에는 니캉네캉 문파가 수성에 성공하고 비천성의 성주 자격을 유지했습니다. 니캉네캉에서 자리 잡은 사북 서버의 주요 캐릭터들이 이대로 정착해 몽촌 서버의 패자로 군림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난달 무혈 입성했던 몽촌 3서버의 대마귀 문파는 까칠 문파의 도전을 받으며 진정한 왕의 자격을 시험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까칠한 태자 문주님이 이끄는 까칠 문파의 도전은 강력한 킹덤 연합의 힘 아래 좌절되었는데요. 지난달 천도 1서버 공성전의 주역이었던 용사님들이 무대를 옮겨 이번에는 몽촌 3서버에서 큰 활약을 했습니다. 결국 대마귀 문파는 수성에 성공했고 창문주님은 국왕의 지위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점점 드러나는 미르 대륙의 세력구도, 때로는 대범하게, 때로는 은밀하게 흘러가는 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용사님들은 어느 진영에 소속되어 있고 또 어떤 전투를 펼치고 있으십니까? 용사님들이 만들어갈 미래, 저 CM 윤영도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